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성경 선생님 조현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노아 홍수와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노아 가족을 구원하신 성경 이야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미 잘 알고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신 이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수 이야기가 기록된 창세기 6장 말씀을 살펴보면 이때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많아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산 것이 아니라 악하게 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큰 홍수를 통해서 사람들과 이 땅에 있는 생물들을 모두 없애버리시기로 계획하셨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한 사람, 바로 노아와 그 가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홍수가 나기 전까지 방주, 큰 배를 노아에게 마련하도록 하셨고, 홍수가 나기 전에 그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을 한 쌍씩 배에 태워 주셨어요. 그 다음 하나님은 이 방주의 문을 닫으시고 온 땅에 큰 홍수를 내셔서 모든 동물들과 모든 생물들, 사람들을 다 없애버리셨습니다. 이걸 간단하게 노아 홍수 혹은 홍수 심판이라고 부르는데요. 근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을 보면 너무하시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사람이 죄를 좀 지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데 왜 사람을 이렇게 물로써 다 없애버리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그 답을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살펴보았던 성경 공부의 내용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 중에서도 가장 하나님의 영광을 잘 나타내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고 했죠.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실 때 그냥 보기에 아름답게, 그리고 사람은 더 아름답게 지으셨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해하기 쉽게 표현해 보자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실 때 이 세상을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보여주는 거울로 지으셨다는 의미죠. 그리고 그중 가장 하나님의 영광을 잘 드러내도록 지음받은 사람은 더 그렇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단순하게 선하고 아름답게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지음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하고도 안타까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을 떠난 일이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그들은 어떤 존재가 되었나요? 하나님의 거울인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지 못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지 못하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혼자서 잘 살게 되었을까요? 물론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산 건 맞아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없이 잘 산 건 아니죠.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아들인 가인은 동생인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인만 나빴기 때문에 생겨난 일이 아니에요. 이어지는 성경 말씀을 보면 가인과 같이 끔찍한 죄를 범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장 라멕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이 라멕이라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도 그 죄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죄를 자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용사라는 사람들이 악한 행동으로 세상 가운데서 유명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창세기 6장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관심을 쏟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 그리고 그때 죄악이 세상에 가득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관심을 쏟지 않는 사람의 마음에는 악한 계획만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은 단순하게 하나님이 옆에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사람은 길을 잃고 나쁘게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관심을 쏟지 않으면 엉망진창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엉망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람과 이 세상을 보신 하나님은 그 사람으로 인해서 한탄하고 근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모습을 비추려고 세상과 사람을 지으셨는데 이 세상과 사람이 하나님이 아닌 마귀 같은 모습을 비추고 있었으니 하나님은 근심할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세상과 사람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과 사람을 아끼셨고 사랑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모습을 비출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셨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홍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홍수를 통해서 사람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다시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도록 회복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지음을 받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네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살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사는 것, 그것을 멋진 인생이다, 행복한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없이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사는 그것이 아주 큰 문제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면 좋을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오히려 엉망진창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나타내는 일을 위해 살아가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늘 묵상하고 생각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 자라가면 많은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게 되겠죠. 어떤 학교를 갈까? 무엇을 공부할까? 무슨 일을 할까? 누구와 결혼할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아주 중요한 문제들을 많이 결정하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런 결정을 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반드시 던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나타낼 수 있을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는 결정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 즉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을 따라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저는 우리 친구들이 이런 사람들로 자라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은 꼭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것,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 조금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멋있는 참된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성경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번 주에 설 명절이죠? 모두들 건강하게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